<laughs> 그렇긴 해요.
보통 알피지 게임 그렇게 오랜만에 하는 사람들은 캐릭터 새로 키우긴 하더라. 사실 의미는 없어. 이 게임에서 의미는 없거든. 근데 뭐 새로 하고 싶은 마음이 크면은 새로 하는 게
또 어디 가냐?
이런 걸 그때나 쓰지.
바바바바바바바바바.
어... 한시 한시.
아니 피해가고 있는데 같이 같이 걸으셔가지고 당황했네.
한시 한시.
굉장히 당황해 보이셨어요.
어.
가요.
네.
다시 마력이 뒤틀리기 시작했다. 내 공격을 피해 저 맥동하는 것을 파괴해야 한다.
바퀴요? 아, 나 원래 바퀴 무서워서 쳐다도 못 봤는데.
저가 저가.
바퀴 나오면 바로 죽여버리거든. 짜증나. 바퀴가 무서운 것보다 짜증나요. 그냥 화나 그냥.
어, 방향.
세 시는 끝이요.
아홉 시도 끝났습니다.
오, 나이스.
어, 아, 저거 안 하구나.
음, 아.
여기서 안 해?
날아가요.
아니, 아니 이게 나도 어렸을
<laughs>
아!
아, 찾아.
때는 벌레가 안 무서웠는데 뭔가 어느 순간부터 벌레가 무서워지더라고.
저거 한번 더 하니? 그냥 가줘. 그렇지.
이게 안, 보, 안 보니까 그런 것 같아.
그냥 가죠.
나도 막 고등학생 때까지는 시골에 있었으니까 별로 안 무서웠는데 서울 올라오고 나서는. 그리고 애초에 바퀴벌레라는 생물도 성인 돼서 처음 봤어. 나는 어렸을 때 바퀴를 본 적이 없어. 신기하게 시골 살았는데 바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단 말이야.
나이스 나이스.
아, 아.
우리가 거인의 약점을
<laughs>
오늘 부대장님은 성심이 없.
어, 일어나셨어요?
<laughs>
아.
야, 이.
왜?
아이 잠시만요.
오늘 운전 연습 가야 됐던 거 아니야?
응?
아니야?
이 아이.
으아.
왜?
<laughs>
캠프에서
통과.
너네 발 아픈 거.
아아.
뭐야, 그 눈빛은.
오, 너, 너, 아이고.
어? 나 지금 하브, 아니,
너무한 거 아니야?
어잉?
하, 하기를 하나 갈 거고, 제이 하나 갈 거고, 제이 두 개 갈
어 뭐요? 오.
네.
거고요.
그 나는 살았다.
카멘 하나 갈 거예요. 왜요?
아, 이거 전조를 잘 모르겠어요.
이게 전조가 없어요.
어?
아, 없어요?
네. 그런 거 없어요.
가져와!
예.
네, 그냥, 그냥 창 굴리는 거라서.
에레이.
어 바로 나오네.
암수 던져놨어요.
빨리, 빨리 해. 이거 거의 다 잡았어.
지금 던졌는데 내가 아들이어서 딜을 못하네. 비트 좀요.
<laughs>
어.
안 돼요.
<laughs> 오!
<laughs> 오.
죽어요, 맞으면.
바퀴벌레는 왜 무서운가?
<laughs>
뭐, 너무
아, 바퀴벌레가 무서운 이유가 빨라서?
어? 음, 음.
오.
잠깐만. 음.
하지 마라.
안돼 이놈아.
하지 마라.
빠르고 까맣다고?
어 맞고 갔다. <laughs>
이렇게 안 맞았어.
저런. 좋네.
어, 기절.
어? 바퀴벌레 다리 그렇게 안 많아? 여, 어, 여섯 개 아니야?
어어, 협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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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카.
어, 빠빠빠, 손 지켰어?
나이스.
아, 무공인가? 어, 사연 축한다잉?
오, 아무도 안 맞았어.
어, 깜짝아.
오.
<laughs> 우와, 이, 오니, 오.
<laughs>
아, 이거 뭐.
타요가 망령이보다 무공을, 쌍무공을 더 빨리 땄대.
와, 잠깐만, 오.
우와,
아, 많이, 많이 잡혔었구나.
<laughs>
나 사이트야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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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어이구.
어, 그렇네?
주부님 제일 먼저 하셨어.
<laughs>
<laughs>
아, 춥다.
자, 다음 페이지!
<laughs>
저런.
으아.
오, 인판이 맞았다, 인판이 맞았다.
<laughs>
안 돼!
또 날아가요.
<laughs>
<laughs>
어, 아, 이거 그거 본 것 같은데 왜 따라왔어요?
타요 하드 무공? 있지 않나? 쟤?
아니, 저는 여섯 시에 있었는데 끌려왔어.
아,
가요, 이제.
네.
네.
무력 끝나고 암수 던질게요.
제이 얘로 가도 될 것 같아.
얍.
잠깐만요. 오늘 버스 탈 사람이 타요랑 와이프인데 와이프 무슨 얘기? 아, 하기르, 하기르.
엠칠.
아, 맞다. 하기르.
아 이거 또?
도망가!
도망가, 아, 아.
도망가.
어.
아야.
저가요, 저가.
날아가네.
응.
하기르는 갈 길이 멀다.
사라졌다가 바바바박 하면서.
내가 하기를 뭘로 가야 되냐?
오, 벌써?
오.
어? 뭐야?
아.
좋아.
아, 돌진 뭐야?
수박이다. 수박이다.
와, 진짜 하기를 끝내.
징.
수박이다.
<laughs>
어, 너무 빨라. <laughs>
<laughs> 넘어가요. 다시 넘어가요.
가서 빨리 가세요라.
강제, 이다,
네.
초대, 펜수.
에이.
아니, 그거다. 이야. 아니, 반대쪽으로 했어.
오, 오,
이야.
오, 건술.
오,
오!
<laughs>
이야.
여호.
말았다. <laughs>
오, 개멋있어.
나는 됐죠? 시너지 뒤에 노마이네. 그리고 아까 펜수집에 밥 있어서.
아이고, 저런 거.
야!
아, 이거 봤는데.
어.
아.
아, 내가 오오오오오.
그러니까.
어, 전조가 아 전조가 있긴 하네요. 한 영 점 이 초 정도.
네, 있긴 있어요.
<laughs>
그러니까.
자, 바로 갑니다.
근데 이거 보고 피하면 늦는 것 같아.
네, 제 마지막 암수 적어놨어요.
네, 맞아요. 이건 막 나이스.
이거 맞아다오. 그렇지.
안돼.
팔찌 십오 퍼센트 축하드리고요.
아, 이거 너무 많이 쓴다.
어?
와, 이거 오늘따라 너무 많이 나.
그 아델 쓸 수 없잖아. 지금인가?
이거, 이거 수리검, 수리검, 수리검.
오!
응.
한 번 더, 한 번 더.
뒤로 돌았어요, 뒤로.
와우.
예.
네.
알아, 이제. 그렇지.
넘어가요. 이 불경한 놈들이 감히.
아, 다들 로아온 신청은 하셨나요?
음, 네.
네, 쿠팡을 했는데.
뭐, 뭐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
네, 어차피 유튜브로 보게 될 것.
<laughs>
그쵸.
그렇죠.
맞아. 던파는 연기됐대요.
아, 네, 맞아요.
어, 왜, 왜요?
그, 테럭을 누가 써가지고.
어?
그러니까 던파 페스티벌 하는데 가서 뭐 몇 명 죽이겠다 이런 식으로 글을 썼나 봐요.
응. <gasps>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연기됐어요.
네.
어.
이상한 사람들 많네.
아,
근데 이거 장에 다 먹었나?
왜 저래?
요즘 막 그런 거 되게 그
아, 고장?
웬일이야.
헛소리 쓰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고장 되게 많아.
그러니까 게시글 하나에 인생을 팔아버리네.
대단한데?
아야.
자, 들어가보자! 이번 주 골드
와우, 무서워.
저좀 내보내주세요.
딱 백삼십오만 채우겠네.
어, 이거 자리 너무 위험한데.
와,
백삼십오.
무슨 나왔어요. 무서워.
아, 아.
아.
벌써 나왔더니 아주 그냥 아우.
한 번 더.
그,
얘 왜 이래?
들어가 계십시오.
진짜 왜 이럴까요?
일로.
이제 깨질 때 됐는데.
정비 다 해서 그냥 가면 됩니다.
아홉 시로
응.
어, 이거, 이거, 그거.
사커키.
아홉 시 쪽이에요?
여기요?
네.
아홉 시.
아홉 시 깨져요, 아홉 시 깨져요. 네, 가운데로
위플래시.
아, 잠깐만.
올 거예요.
오,
네, 가운데로 올 거예요, 가운데로 올 거예요.
아이.
음.
카드.
아이고.
여기서 맞아서는 안 돼.
멋있.
어휴 맞아서 안 돼. 무서워요.
어이구, 열.
열두 시, 열두 시.
아우 또 늦어졌어. 아.
진짜 왜 이러지?
와우!
오늘 왜 이러냐.
정말.
이거 저가.
오케이.
후. 네, 이거, 이거, 그거예요. 부채꼴 머리. 사커키, 사커키.
사커키.
이거 셋이 좀 위험한데, 이거?
좀 뺄까요?
아, 까비!
예, 좀 뺄까요?
네.
나비.
오, 오히려 좋아.
오케이, 아깝다.
오.
아.
어이.
오유. 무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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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. 셋이 깨졌어. 셋이 깨졌어.
안 돼, 하늘이에요.
아!
아우.
아, 날아가요.
일어나라.
일어나라. 어이.
가라. 그렇지.
어.
저가 협카, 저가 협카.
네.
아유.
블랙홀 사라지면 G.
네.
예.
뭐 요즘 밈이에요?
협카
어, 라류.
아까, 아까.
먼저.
나이스, 나이스.
레이저 먼저. 어이구야, 어이구야.
난리도 아니.
메라.
죽어!
안 돼, 궁 써야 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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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죽어!
안 돼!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스펠 때문에 빠르지 안 해.
<laughs>
죄송합니다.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아 웃겨.
저런 유감이에요.
어, 딱 한 시간 컷 했네요.
<laughs>
어, 그러게요.
어, 빨리 깼다.
아.
좋아요.
오, 승부사.